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이언 킹입니다 여러분. 어, 저는 어, 오늘 선거날이어서 어, 회사도 휴무, 어, 그래서 지금 배스 낚시하러 나와 있고요. 이곳은 어, 충남 예산에 위치한 무한천입니다 여러분. 음, 저도 자, 저번주에 어, 포인트를 찾으러 다니다가 어, 지금 이곳을 한번 어, 저번주에 찾았어요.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배스 낚시하러 나와 있고요. 어, <clears throat> 섀도우 웜으로, 섀도우 웜으로 제가 탐색을 할 거고요. 어, 제가 계속 꽝치는 어, minnow를 사용을 해서 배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낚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장화를 신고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 장화 안 신고 들어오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무한천은 예당, 예당호에서 수문을 열어놓게 되면 이쪽 하천이 엄청나게 불어나요 여러분. 제가 삼 미터 되는 다리를 삼 미터인가 한 사, 오 미터 정도 될 거예요. 예전에 여름에 낚시하러 한번 왔다가 여름에 이쪽 하천이 전부 다 잠긴 거를 제 눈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가 아마 장마철 때죠. 그리고 제가 어, 오늘 배스를 잡게 된다면 어, 제가 후킹을 기존과 다르게 할 겁니다. 오늘은 어, 제가 연습을 해 놓은 게 따로 있고요. 어, 그거를 꼭 오늘 선보이겠습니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이제 후킹 준비. Nice hooking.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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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들갑 떨었다가 빠졌습니다. 아, 빠져. 아, 아, 이렇게 빠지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이고. 아, 진짜 왜 자꾸 빠지냐. 아, 와, 진짜 짜증난다, 오늘. 이상하네. 아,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오늘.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Nice. Nice, nice. 어, 나이스. 우후. 야, 뭐야.
아, 미치겠네. 아, 뭐야 이거. 어, 바늘이 하, 완전히 안 끼네. 아, 이거, 아, 씨. 아, 짜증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씨. 어, 버징. 아, 버징이 될 뻔했는데. 아, 아깝다.